정동원, 20억 원 아파트에서 눈물, 충격 고백, 그날 이후 세상이 무너졌어요. 지난해 면허 없이 운전한 영상이 유출되며 협박을 받은 가수 정동원, 18, 이 사건 종결 후 처음으로 심경을 고백했다. 20억 원 상당의 고급 아파트에서 눈물을 쏟은 그의 모습이 포착되며 팬들의 안타까움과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 충격적인 폭로, 그리고 한 달간의 침묵. 2023년 한여름, 무더위보다 더 뜨거운 화제를 몰고 온 영상 하나가 SNS를 강타했다. 바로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가수 정동원이 운전면허 없이 차량을 몰고 있는 모습이었다. 영상이 빠르게 퍼지며 대중은 충격에 휩싸였고 그를 둘러싼 논란은 삽시간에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하지만 이 사건의 진짜 공포는 영상이 아니었다. 세간의 시선이 집중된 그 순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훨씬 더 어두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정동원은 알 수 없는 인물들로부터 지속적인 협박을 받았고 영상 유포를 빌미로 금품을 요구받는 상황에 직면했다. 하루하루가 공포와 불안의 연속이었다. 그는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채 무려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고통을 안고 살아야 했다. 아직 세상의 냉혹함을 제대로 경험해보지 못한 어린 나이에 정동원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조용히, 그러나 필사적으로 버텨야만 했다. 그리고 마침내 사건 이후 처음으로 입을 연 정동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당시의 심정을 전했다. 솔직히 너무 무서웠어요. 아직 미성년자인데 세상에 맞서는 법을 몰랐어요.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두려움이 남아있었고 말끝마다 눌러 담은 울음이 비쳐나왔다. 그는 이어서 말했다. 법적 책임을 질 수도 있다는 두려움과 협박자들의 끝없는 요구 사이에서 매일이 지옥 같았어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고 숨쉬는 것조차 죄스러웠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유명인의 해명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소년이 감당하기엔 너무도 가혹했던 현실에 대한 절규였고 세상 앞에 선 인간 정동원의 가장 솔직하고도 처절한 외침이었다. 형사 재판 없이 종료된 사건, 협박범 2명 실형 선고. 진실은 시간이 지나며 서서히 드러났다. 경찰 수사 결과 정동원의 무면허 운전 영상은 뜻밖에도 그의 가까운 지인 중 한 명에 의해 외부로 유출된 것으로 밝혀졌다. 신뢰했던 사람에게서 비롯된 배신은 그 자체로 큰 충격이었지만 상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영상을 입수한 또 다른 제3자가 이를 악용해 정동원을 협박하고 금전을 요구하며 사태는 더욱 악화됐다. 긴 수사 끝에 협박에 가담한 2명의 피의자는 결국 지난해 9월 법정에서 실형을 선고받고 법의 심판을 받았다. 이들은 단순한 장난이 아닌 명백한 범죄 행위로 판단되었고 재판부는 사회적 영향력을 지닌 청소년 연예인을 상대로 한 악질적인 협박이라며 엄중한 판결을 내렸다.
법정에서 내려진 유죄 판결은 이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범죄 피해 사건임을 분명히 했다. 그러나 이와는 달리 정동원 본인은 법적 처벌을 받지 않았다. 미성년자였다는 점, 그리고 의도적인 법 위반이 아니었다는 점이 참작되어 형사처벌 대상에서 제외된 것이다. 사회적 시선은 그를 향해 날카로웠지만 법은 그가 피해자라는 사실을 인정했다. 검찰 관계자는 이에 대해 정동원 씨는 해당 사건에서 명백한 피해자이며 수사 과정에서도 적극적이고 성실하게 협조했다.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사안이 아니다. 라고 전했다. 그의 무고함은 수사기관의 판단으로 증명되었고, 이로써 정동원은 오랜 침묵과 불안 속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이다. 고급 아파트에서의 눈물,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 긴 침묵과 고통의 시간을 지나 드디어 사건이 일단락되자 정동원은 서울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20억 원 상당의 고급 아파트에서 조심스럽게 모습을 드러냈다. 그곳은 화려하고도 조용했지만 정동원의 마음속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감정의 소용돌이가 가라앉지 않은 채 남아있었다. 오랜만에 진행된 인터뷰 자리, 수많은 조명이 그를 비췄지만 그의 눈빛은 예전의 밝음을 온전히 되찾지 못한 듯했다. 그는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말문을 열었고 말이 이어질수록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끝내 눈물을 터뜨렸다. 그날 이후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았고 노래도 부르기 싫었어요. 내가 만든 이미지가 다 무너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의 고백은 단순한 한마디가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을 믿고 따라와 준 사람들에 대한 미안함, 어린 나이에 감당해야 했던 세상의 차가움, 그리고 무너졌던 자신을 스스로 다시 붙잡아 일으켜야 했던 고독한 싸움의 기록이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는 이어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피해자였구나 라는 걸 인정하게 됐어요. 팬들이 보내준 편지들과 댓글을 보면서 조금씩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 그 말에는 단순한 위로 이상의 무게가 실려 있었다. 그것은 수천, 수만의 팬들이 보내온 한 줄 한 줄의 진심이 그를 일으켜 세웠다는 뜻이었고, 그가 다시 무대 위로 돌아갈 수 있는 이유이기도 했다. 그의 떨리는 음성, 번지는 눈물, 말끝마다 묻어나는 감사와 후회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했다. 인터뷰가 끝나자마자 정동원 눈물, 정동원 복귀, 정동원 진심 등의 키워드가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감동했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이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한 소년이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흘린 치유와 용기의 상징이었다. 그리고 그 눈물 속에는 다시 노래하고 싶은, 다시 팬들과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조용히 담겨 있었다. 정동원의 복귀는 언제? 곧 팬들 앞에 설 거예요.
지난날의 고통과 침묵 속에서 자신을 다잡은 정동원은 이제 다시 노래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모든 공식 활동을 잠정 중단했던 그는 팬들의 우려와 궁금증 속에서도 긴 시간 묵묵히 자신만의 회복의 시간을 가져왔다. 그리고 마침내 조심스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대중 앞에 복귀 의지를 밝혔다. 곧 무대에 다시 서겠다 는 그의 선언은 단순한 예고가 아닌 자신을 믿고 기다려준 팬들에게 보내는 깊은 감사의 약속이기도 했다. 그는 인터뷰 말미에 담담하게 말했다. 그동안 아무 말 없이 기다려준 팬들께 정말 감사해요. 이번 일을 통해 많이 배우고 스스로를 되돌아보며 더 단단해졌어요. 이제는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서고 싶어요. 그의 말에는 흔들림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동안 그가 겪었던 성장과 내면의 변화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 현재 정동원은 새 앨범 작업에 몰두하고 있으며 음악적 방향성과 메시지 또한 이전보다 깊이 있고 진솔해질 것으로 기대된다. 무엇보다 팬들이 가장 고대하는 소식은 바로 그의 복귀 콘서트다. 소속사에 따르면 정동원은 2026년 초를 목표로 대규모 공연을 준비 중이며 이번 무대를 통해 지금까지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 싶다는 의지를 강하게 보이고 있다. 그가 다시 노래하는 순간 그 목소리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슬픔과 회복, 상처와 치유, 그리고 팬들과의 끊을 수 없는 연결을 담은 하나의 이야기로 울려 퍼질 것이다. 정동원의 복귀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다. 그것은 쓰러졌던 소년이 다시 일어나 세상 앞에 서는 눈부신 재시작의 서사다. 팬들의 반응은 다시 노래하는 정동원을 기다리고 있어요. 정동원의 진심 어린 고백이 공개되자 팬들은 누구보다 뜨거운 반응으로 응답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의 복귀를 기다려온 마음들이 한 줄 한 줄 진심으로 쏟아졌다. 정동원은 언제나 마음으로 노래하던 친구였어요. 그를 협박한 사람들에게 정의가 실현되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의 무대가 다시 보고 싶어요. 등 수많은 응원의 메시지가 올라왔고 그 하나하나가 정동원에게는 큰 위로이자 힘이 되었다. 일부 팬들은 자발적으로 응원 영상과 메시지를 모아 SNS 캠페인을 벌이기도 했고 오랜 침묵 속에서도 그의 자리를 묵묵히 지켜왔다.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정동원을 이해하고 품어준 팬들의 지지는 이번 복귀에 있어 가장 큰 원동력이 되고 있다. 연예계 관계자들, 이제는 더 단단해진 정동원을 볼 차례. 연예계 내부에서도 그의 복귀를 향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한 음악업계 관계자는 아직 어린 나이에 큰 시련을 겪었지만 그런 경험이 오히려 정동원의 음악과 감정 표현의 깊이를 더해줄 것이라며 이제 그는 단순한 재능을 넘어 삶을 노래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고 평가했다. 또 다른 방송 관계자는 많은 팬들이 정동원의 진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의 복귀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더 깊은 공감과 울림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며 대중이 기다리는 이유가 분명한 아티스트라고 강조했다. 정동원은 더 이상 무대 위에 서 있는 소년만이 아니다. 그는 고통을 지나왔고 상처를 마주했고 그 안에서 스스로를 다시 세웠다. 그리고 이제 진짜 어른이 되어 돌아오는 길목에서 그를 기다리는 팬들과 대중은 다시 한번 정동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다. 정동원, 다시 노래할 수 있을까? 누구도 쉽게 답할 수 없는 질문이었다. 사건 이후 긴 침묵 속에 가려졌던 정동원은 더 이상 밝게 웃는 소년이 아니었다. 그러나 그 침묵의 시간은 그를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시 일어서기 위한 준비의 시간이었음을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다. 세상의 차가운 시선과 억울한 고통 속에서도 끝내 침묵을 지키며 스스로의 진심을 잃지 않았던 그의 모습은 단순히 연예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한 소년이 세상의 벽 앞에서 성장해가는 여정으로 남게 될 것이다. 정동원의 용기 있는 고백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닿았고 그가 흘린 눈물은 단순한 후회가 아닌 다시 시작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다짐이었다. 사람들은 그를 단지 응원하는 것을 넘어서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다리며 그의 재기를 바라고 있다. 음악은 진심을 담아야 비로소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정동원의 목소리는 그 누구보다 진실하고 그 어느 때보다 깊다. 이제 그는 과거의 그림자를 딛고 다시 노래할 준비가 되어 있다. 무대 위로 천천히 걸어 나오는 그 순간, 그를 기다려온 수많은 이들의 박수와 따뜻한 시선은 분명 그에게 다시 한번 날개가 되어줄 것이다. 정동원, 그는 다시 노래할 것이다. 그리고 그 노래는 이전보다 더 단단하고 더 따뜻하며 더 많은 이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머물게 될 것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